어, 본문에서 바울은 어, 화평을 누리자, 어, 또 어, 즐거워하자, 어, 이러한 단어를 계속 사용합니다. 그런데 분위기는 그리 좋지 못합니다. 어, 왜냐하면 어, 삼 절에서 바울이 환난에 대하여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삼 절을 보시면 환난 중에도, 환난 중에도라고 이야기한 것은 바울 자신도 환난 중에는 즐거워할 수 없다는 것을 이미 잘 알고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해야 할 이유를 어, 바울이 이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우리가 어, 카프리아누스 혁명, 어, 역병, 카프리아누스, 아, 키프리아누스, 키프리아누스 어, 역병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어, 죽음이 거리를 덮고 또 두려움이 사람들의 마음을 지배할 때 그리스도인들은 어, 두려워하거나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병에 걸릴 줄 알면서도 어, 오히려 죽어가는 이들을 품었고 아픈 사람들을 돌아보면서도 그들의 얼굴에는 평안이 가득했습니다. 그야말로 환난 중에 즐거워한 것이죠. 그래서 어, 지난주의 후속으로 오늘은 환난의 공식이라는 음, 제목으로 어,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얼굴과 어, 코를 입으로 가리고 어, 죽어가는 자들을 이렇게 돌보고 있는 어, 그리스도인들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키프리안 성도들의 어, 목숨을 내던진 사랑은 세상을 바꾸게 되지요. 말로만 전하는 복음이 아니라 삶으로 행동으로 보여준 복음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복음을 향해 더욱 쉽게 마음을 열었던 것입니다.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며 감염자들을 사랑으로 돌본 성도들 대부분은 결국은 자신도 병에 걸려 죽게 됩니다. 그나마 몇몇 살아남은 성도들이 교회를 지켰지만 교회는 연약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그런데 연약한 겉모습과는 달리 복음의 능력은 훨씬 강력해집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온 역사가 역병 이후에 생겨난 것입니다. 자, 이렇게 끔찍한 환난이 지나갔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들은 평안해졌을까요? 안타깝게도 다른 환난이 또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박해는 여전히 계속되었고 경제는 무너졌으며 교회는 가난해졌습니다.
질병은 사라졌지만 삶의 고난은 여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시대를 잘못하고 태어난 것일까요? 한 고비 넘겼으면 이제 평안을 주실 만도 한데 하나님은 이들에게 끝없는 고통과 고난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예수님도 바울도 베드로도 그 어떤 성경 저자도 그리스도인은 환난을 당하지 않는다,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평안을 누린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모든 성경의 저자들은 이구동성으로 예수를 쫓는 삶, 예수가 제자, 예수의 제자가 되는 삶은 환난과 밀접하게 관계가 있다. 환난에 대하여 언제든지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키프리안 시대의 성도들과 우리는 정도의 차이일 뿐이지 사실 모든 성도라면 고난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열두 사도 가운데 그 누구도 평안히 죽은 사람이 없습니다. 모두가 환난 끝에 순교하게 되죠. 왜냐하면 그 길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갈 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할 때나 또 환난이 올 때나 늘 환난을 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거기에 한술 더 떠 환난을 당할 때도 즐거워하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우리는 환난 중에 즐거워할 수 있을까요? 병에 걸리고 재정이 무너지고 관계가 깨지고 삶이 흔들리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을까요? 다윗도 환난을 당한 자신의 심정을, 자신의 슬픔을 하나님께 토로하는 그러한 시를 여러 편 짓지 않았습니까? 바울은 왜 이렇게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이것은 우리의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환난을 당할 때 우리가 감정에 충실해서 감정의 노예가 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환난을 당할 때 그 환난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본다면 그 환난이 우리에게 다르게 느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편 칠십일 절 말씀, 잘 아는 말씀이죠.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그리스도인들은 환난을 당할지라도 슬퍼하거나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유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바울은 그러면서 삼 절과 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그 다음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바울은 환난의 공식을 이야기합니다. 환난은 그냥 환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에게 매우 유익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 환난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일 먼저 무엇을 주십니까? 인내를 주시고, 그리고 그 인내를 통해서 우리는 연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연단을 받으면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을 이루게 된다는 것이죠. 환난, 인내, 연단, 소망, 이것이 환난의 공식입니다. 그런데 이 공식의 끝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소망이 있어요. 소망. 이 소망이 없다면 환난을 견딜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망이 환난을 견디게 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잘 아시는 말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한번 암송해 볼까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
아, 너무 맛있네. 어떻게 안 좋아하고 못하죠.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믿음, 믿음, 믿음 뭐죠?
시작. 예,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소망, 사랑이 있은즉 항상 있는데 이 중에 사랑.
예, 그렇죠. 그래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있는데 우리는 그 중에 제일 으뜸을 뭘로 생각합니까? 사랑으로 생각해요. 그러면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다 중요해요.
다 중요한데 사랑이 최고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믿음도 우리는 포기 못해요. 그렇죠? 그래서 어, 사실은 상대적으로 소망을 우리가 덜 중요하게 생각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환난 가운데 있다면 이 세 가지 중에 아마 소망이 가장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소망이 없다면 이 키프리안 성도들이 일부러 병자들을 찾아가서 자신도 감염되어 죽는 그 모습이 이 땅에서 정말 어리석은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지겠지만 이 소망 때문에 이 땅의 삶과는 관계없이 승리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소망 때문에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소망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큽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그가 하나님의 약속 하나만 믿고 고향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평생 그가 받은 땅은 에브론 밭, 막벨라 굴, 그거, 그거 조금이었어요. 그 땅은 아마도 그가 갈대아 우르 고향에서 소유했던 땅보다 더 적은 면적이었을 수도 있어요. 평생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산 결과치고는 손에 쥔 것이 별로 없어요. 그렇지만 그 누구도 아브라함을 실패자로 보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약속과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야, 내가 겨우 이 땅 차지하겠다고 갈대아 우르에서부터 여기까지 왔는가. 참 하나님도 너무하시네, 째째하시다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땅보다 훨씬 크고 귀한 것을 받았어요. 그것이 바로 약속과 소망입니다. 약속과 소망이 없다면 아브라함은 실패한 늙은이로 끝났겠지만 그에게는 약속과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의 소유와 상관없이 승리자요 성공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처럼 인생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은 소유가 아닌 소망이라는 것이죠. 요셉과 다니엘을 보십시오. 감옥에서, 사자굴에서 인간의 눈에는 실패도 그런 실패가 없지만 그들은 여전히 승리자입니다. 그들을 감옥과 사자굴에서 승리자로 만든 것은 그들의 현실과 상황이 아닌 그들 안에 품은 소망이었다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이 키프리안 역병에 대한 평가도 달라져야 합니다. 역병을 겪으면서 박해와 성도수의 감소, 그리고 가난이라는 총체적 난국을 맞은 교회이지만 성도들의 가슴 속에는 그 어느 때보다도 큰 소망의 불빛으로 가득 찼기 때문에 사실 이 키프리안 역병은 기독교 역사 가운데 가장 빛나는 순간으로 평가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환난의 공식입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에 어떻게 반응합니까? 정말 이 키프리안 성도들처럼 환난에 그냥 무릅쓰고 그냥 뛰어듭니까? 아니면 인내나 연단, 소망 이런 거 없어도 좋으니까 하나님 환난도 없게 해주세요. 이게 우리의 자세입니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도전하기보다는 우리 주위의 평안을 더 우선시하는 우리가 아닙니까? 마치 강도 만난 자를 그냥 지나쳤던 레위인이나 제사장처럼 우리의 평안만을 챙겼던 우리가 아닌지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인내든 연단이든 소망이든 필요 없으니까 환난만 없게 해주세요라고 하나님께 구한다 할지라도 만일 하나님께서 너 네 안에 지금 소망이 좀 부족해 라고 느끼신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든 환난을 또 어려움을 주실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환난의 공식이고 환난의 끝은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환난이 소망이 될 때까지 그 과정에 반드시 인내와 연단이라는 그 과정이 있다는 것이죠. 예레미야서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애굽 생활을 쇠 풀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풀무, 여러분 아시죠? 풀무의 목적은 쇠를 녹여서 대장장이가 원하는 대로 사이, 사, 사용하기 좋게끔 만드는 역할이 풀무예요. 쇠를 녹이는 풀무가 그렇다면 금을 녹이는 풀무는 금을 정련하는 그러한 목적이 있습니다. 막 캐낸 금으로는 아무것도 만들 수 없죠. 불순물이 너무 많이 섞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금은 반드시 풀무에 들어갔다 나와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도 이 환난이라는 풀무를 거치지 않으면 성도로서의 가치를 지니기 힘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환난을 주시는 것은 너무너무 분명합니다. 풀무 속에서 연단되어 하나님이 사용하시기에 편리하도록 부드럽게 만드시는 한편 또한 우리 안에 불순물들을 다 제거하고 온전히 정결한 금처럼 만드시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그 환난의 목적을 안다면 우리는 환난을 즐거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이 믿음을 금으로 비유합니다. 금 같은 믿음, 그렇게 비유를 많이 하죠. 금이 단련되어야 정금이 되듯이 믿음도 단련 없이는 정결한 믿음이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단련이 없는 믿음으로는, 환난이 없는 믿음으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를 만들 수도 이룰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풀무 안에 들어갔다 나온 사람들이 있죠. 누가 있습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예요. 그들이 풀무 안에 들어갔다 나왔어요. 그들의 몸에, 몸이 정결해진 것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이 아마 달라졌을 겁니다. 풀무 들어가기 전과 풀무에서 나온 후 믿음이 똑같을 수가 없겠죠. 누가 뭐라 해도, 누가 유혹해도 그들은 훨씬 강하고 정결한 믿음과 소망으로 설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한 금세공인의 제자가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금이 다 정련되었다는 것을 언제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러자 이 스승이 대답했습니다. 내 얼굴이 금 표면에 비칠 때까지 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다루실 때도 그렇습니다. 고난의 불을 지나가게 하실 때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 속에서 당신의 얼굴을 비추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아, 언제 끝나나 묻지만 하나님은 조금만 더, 이제 네 안에 내 얼굴이 보이려고 한다. 이처럼 고난은, 환난은 우리의 믿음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는 그러한 과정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을 또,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이죠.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입니까? 우리를 무조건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뜨거운 불에 집어넣으신 하나님이 아니시다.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없는, 있는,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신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환난이 와도 어려움이 닥쳐도 성도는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읽은 로마서 오 장 오 절 마지막 어, 읽었는데요. 소망이 자, 어떤 역할을 합니까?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소망이 없었다면 환난 중에 성도는 부끄러웠을 겁니다. 키프리안 시대에 세상 사람들이 그 성도들을 향해서 제정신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소망이 없다면 제정신으로 어떻게 그 병든 자를 찾아가서 도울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소망은 우리의 부끄러움도 우리의 두려움도 다 가져갑니다. 그리고 그 소망을 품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령이 무엇을 부어주신다고요?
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몇 년 전에 이 코로나라는 환난, 코로나라는 풀무를 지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그 풀무를 지나온 우리는 우리의 모습은 들어가기 전과 나온 후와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사실 교회를 한번 보십시오. 우리 길교회는 그래도 감사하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든든히 보존을 해주셨지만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힘들어합니다. 교회 예배는 한동안 멈췄었고 봉사와 교제의 열정도 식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예배에 출석하지 않는 성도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환난의 공식, 환난, 인내, 연단, 소망이라는 이 공식이 이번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에게 정확하게 적용이 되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이죠. 정말 우리는 이 코로나를 통해서 연단되었습니까? 인내를 배웠습니까? 새로운 소망을 찾았습니까? 아니면 오히려 비관적인 상황을 마주했습니까? 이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더욱 선명하게 찾았습니다.
이 질문 앞에 그렇다라고 이야기할 사람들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두려워하고 즐거워하지 못하는 그러한 자세로 이 환난을 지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다음에 또 이 뭐 이런 코로나 같은 게 왔을 때 어, 의료 모든 걸 다 무시하고 막 가가지고 이렇게 하지는 마십시오. 우리는 사실은 어, 의료 혜택하고 이렇게 다 합쳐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정말 우리가 너무나 두려워했던 어떤 그러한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키프리안 성도들이 우리처럼 두려워하고 회피했다면 교회는 능력을 잃었을 것입니다. 역병 후 교회를 지탱할 힘도 소망도 다 잃었을 것입니다. 결국 오늘날 교회들이 능력을 잃은 가장 큰 이유는 말씀이 없어서도 아니고 교인 수가 부족해서도 아니고 무슨 조직이나 프로그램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환난을 주시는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지 못하는 성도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 성도 안에는 저를 포함한 목회자들도 포함됩니다. 하나님은 다른 계획이 있으셔서 풀무에 딱 집어넣으셨는데 우리는 그 풀무를 나올 생각부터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다른 꿈을 꾸고 있는 거 아닙니까? 주의 나라가 임하시옵소서, 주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면서 정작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로 가게 되는 것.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없는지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환난은 풀무가 금을 정결케 하듯 성도를 정결케 합니다. 우리 앞에 있는 크고 작은 어려움들 모두가 사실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그 어려움을 빨리 벗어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그 어려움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한다면 우리는 어려움 가운데서도 능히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는 그동안 예배드리던 어, 건물에서 나와서 이 낯선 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쩌면 초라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이 상황이 오히려 감사의 조건, 즐거움의 조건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에 없던 인내와 연단 그리고 소망을 주실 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에서의 여정이 얼마나 오래 될지 아무도 모르지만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길 끝에는 우리가 정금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선명하게 보여줄 수 있는 성도가 된다는 그러한 소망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